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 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 원하네요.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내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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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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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어, 십칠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일 페이지입니다. 아브라함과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 낳으니라. 바벨론으로부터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옷을 낳고 아비옷은 엘리야킴을 낳고 엘리야킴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라웃을 낳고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할렐루야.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잘 지내셨죠? 이제 오늘부터 이제 아브라함을 본격, 아브라함 아니라 마태복음을 본격적으로 강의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마태복음 서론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 일 장 바로 들어갑니다. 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여러 가지 어, 좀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대목이 있는데요. 그걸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째, 마태복음은 족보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낳고 낳고로 시작합니다. 그렇죠. 제가 초신자 때 이제 연초가 되어서 올해는 성경 한 번이나 읽어보자 그런 굳은 결심을 하고 성경 잡으면 구약은 모르는 것이 너무 많으니까 신약을 마태복음부터 시작했습니다. 신약을 쫙 펴면 뭐가 나옵니까? 마태복음 나오죠. 일 장 읽으면 사람 이름 나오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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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로 끝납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낳고 낳고 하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아니, 사람이 결혼하면 아이 낳는 게 정상인데 뭐가 이리 특이해서 낳고 낳고만 계속하는가, 재미가 없어서 그만둔 경험도 있습니다. 일 장에 낳고 낳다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믿으면 되지 뭘 복잡하게 세보냐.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쓸데없는 것 같지만 관심을 가지고 세어보는 것도 유익합니다. 낳고란 말이 사십 번 나옵니다. 지금 확인하지 마시고 느려 나보십시오. 족보에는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 생명책에 기록된 영광스러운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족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당당히 올라있다는 사실입니까? 아십니까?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보니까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뜨거운 지옥 불려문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생명책입니다. 기록되지 못한 자는 뜨거운 불려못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성도는 세상 뭉토록 왕노릇하며 영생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이 우리 이름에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의 해야 할 일은 생명을 나눈 일인 것입니다. 먼저 육신의 자녀를 낳는 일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출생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전 세계 이백이십사 개 국가 중에 이백십구 위로서 어, 출산율 일 점 이육입니다. 일 점 이육. 출산과는 반대로 오래 사는 장수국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태어난 아이는 평균, 기대 평균 수명은 팔십이 점 오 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이는 아주 적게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오래오래 살게 됩니다. 그러면 노인 천국이 되고 몇십 년 뒤에는 일할 사람이 없어서 우리나라가 사라진다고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습니다. 육신의 자녀를 잘 낳고 잘 낳아서 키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아브라함부터 쭉 낳고 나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도 자녀를 낳고 자꾸 낳아서 아브라함이나 다윗 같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정, 결혼과 출산의 거룩한 법칙입니다. 구약을 보면 사탄이 메시아 탄생을 막기 위해서 갖가지 계략을 썼습니다. 아브라함까지 백 세까지 자식을 낳지 못합니다. 모세 때 유대인 남자 중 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명령에서 남자아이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포로 생활했습니다. 나중에 바벨론의 포로 끌려가서 이방 민족과 섞였습니다. 신약에서는 헤로드 왕이 예수님 태어나실 때 남자를 이만 명 죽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내 태어나도록, 메시아를 태어나도록 하나님을 지켰습니다. 젊은이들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서 잘 키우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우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의 뒤안길에서 하나님 법을 따라 이루어 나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육적인 자녀, 육적인 자녀뿐 아니라, 뿐 아니라 영적 자녀도 우리는 출생, 많이 출생해야 됩니다. 믿음의 자녀를 낳아야 됩니다. 아, 바울사도가 결혼하지 않았지만 믿음 안에서 영적인 자녀를 많이 낳았습니다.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주 많습니다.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 갈라디아 교회, 고린도 교회. 특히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이나 머물면서 수많은 핍박과 멸시, 무시당함 가운데서도 성도를 잘 키워놓았습니다. 바울은 그들은 내가 낳은 자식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내가 너희들 복음으로서 낳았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내가 복음으로 낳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말씀 전해서 그들 복음 안에서 자라도록 가르치고 섬기고 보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보면 교인들이 당신 가짜 목사다, 추천서 없다고 대놓고 무시해도 복음 안에서 예수 생명으로 낳기 때문에 용서하고 끝까지 사랑을 베푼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았다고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의 영혼 자랑해서 그 생명을 전도하기 위해서 가슴에 품고 기도한 것을 태신자로 합니다. 내가 한 영혼을 구해야겠다고 생각으로 생각되는 사람, 이웃들, 친구들, 친구들 그 생명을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랑을 베풀면 엄마가 자녀를 임신해서 십 개월을 품었다가 낳듯이 때가 되면 우리가 품고 기도한 태신자도 영적 생명도 낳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영적을, 영적을 품고 영적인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자녀 많이 낳읍시다. 아멘. 반면에 낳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낳고 나는데 낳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낳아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망을 낳느니라. 죄는 죽음을 낳습니다. 사망을 낳습니다. 저주를 낳습니다. 대부분의 죄는 욕심 때문에 생깁니다. 세상 욕심, 물질 욕심, 명예 욕심이 죄를 짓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육신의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잘 양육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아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게 됩니다. 영적으로 많은 자녀를 낳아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하나님의 생명책 족보에 이름 올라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자녀를 잘 키웠다고, 영적 자녀, 육신 자녀 잘 키웠다고 칭찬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족보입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아브라함과 다윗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했습니다. 계보란 말이 중요합니다. 계보. 계보란 말 중요한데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계보의 헬라어는 게네세오입니다. 게네세오 인데요. 이 게네세오는 게네시스, 게네시스에서 소유격입니다. 게네시스는 구약성경 창세기의 이름이 게네시스입니다. 태초, 시작입니다. 족보와 같은 단어입니다. 창세기와 마태복음이 서로 연결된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죄가 시작되고 인간의 실패와 저주와 마귀의 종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구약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통해서 아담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역사를 다시 시작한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인생이 새로워집니다. 새 인생을 살게 됩니다.
족보의 첫 번째 단락은 아브라함의 언약으로 어우러진 과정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지으신 후에 아담에게 너는 동산의 모든 것을 다 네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가 먹는다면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아담이 뱀으로 변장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죄를 짓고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담을 동산에서 쫓아내시면서 귀한 언약을 주십니다. 원시복음 언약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내 씨로 말미암아 민족이 번성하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녀를 백세에 낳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고 약속을 믿고 이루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자, 다윗 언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일 장에서 오 절까지가 아브라함 언약입니다. 그 다음에 육 절부터 육 절부터 십 절까지가 육 절부터 십 절까지가 다윗 언약에 이루어진 걸 나타냅니다. 사울왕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자 그를 버리고 다윗을 찾아서 왕을 삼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보니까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메시아를 보내서 죄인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내 나라가 영원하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족보에도 보세요. 여러분 족보를 읽다가 특이한 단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는 확실하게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절입니까? 자, 성경 읽을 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으면 성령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 음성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여기까지가 아브라함의 족보, 아브라함 언약입니다. 근데 육 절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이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 낳고 여호사밧 요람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육 절 십 절은 다윗 언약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마 여기는 이스라엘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왕의 족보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왕의 족보입니다. 이 사람은 모두 왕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모두 왕들인데 왕이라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사람만 왕이라고 합니다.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육 절 보시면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만약 제가 성경을 그 인쇄하고 쓴다면 왕자에다 크게 그냥 써놓을 것 같아요. 왕. 똑같이 써놓으니까 눈에 들어오지 않는데요. 우리가 성경 웬만큼 읽어서는 또 웬만큼 알아서는 다윗 왕을 낳는단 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아브라함과 다윗의 언약을, 특히 다윗의 언약을 생각하며 읽으면 다윗 왕을 낳으니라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읽으실 때 육 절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왕자를 크게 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또 왕의 족보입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마태가 마태복음 기록할 때 유대인을 대상으로 썼다고 말씀했습니다. 유대인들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다윗 믿음의 아버지입니다. 다윗은 유대인들의 최고로 존귀한 민족의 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이 사는 곳은 큰 별 걸어놓습니다. 유대 민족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힘이 셌을 때가 다윗이 왕이 됩니다. 그래 유대인들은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때도 다윗 같은 훌륭한 왕 메시아가 태어나서 자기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다윗 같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실 그 당시도 나라가 로마 군대에 의해서 망하고 경제적으로 먹고 살기가 힘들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타락했고 서로 싸웠습니다. 민족이 어둠에 빠져있을 때 찬란한 별처럼 메시아가 오실 걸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그때에 메시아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을 다윗의 조상 다윗을 통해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보내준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 민족에 약속하신 대로 다윗 왕의 혈통을 이루어갈 메시아다. 하나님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하신 대로 보낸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열 번이나 강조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윗 왕을 낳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이제 내일은 어, 다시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오늘 좀 어려웠습니까? 마태복음은 이야기 쉽게 제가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어, 많은 것을 가르쳐 또 전해주려고 보니까 말이 빨라지고 또 여러 가지를 많이 어, 하다 보니까 좀 음, 혼란스럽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참으시고 자세히 주의해서 기도해 드리면 마태복음을 통해서 굉장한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마태복음을 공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여기에도 위대한 말씀이 숨어 있습니다. 족보에도 위대한 말씀이 숨어 있습니다. 낳고 낳고 계속됩니다. 우리 육신의 자식을 자손을 낳아서 이 땅에서 번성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성육하고 번성만 이루게 하시고 영적인 자녀들 많이 낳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믿음의 자녀를 낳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특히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셨다는 약속이 구체적으로 별처럼 빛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어, 포로 생활할 때 고통, 고통을 당할 때 다윗 언약을 기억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렸다면 그 메시아를 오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예수를 믿음으로 다윗 언약과 아브라함 언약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가 마태복음 읽을 때 마태가 기록한 그 위대한 시작을 보게 하시고 어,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약속하신 언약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 날씨가 추워지는 이때 어, 코로나 환자 자꾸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주께서 이 땅을 거룩한 주의 백성 사는 곳에서 어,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과학자를 통해서 치료제와 백신이 빨리 개발되어서 우리 모두가 코로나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마태복음을 공부하셔서 감사합니다. 언약을 이루신 주님, 어, 다윗 언약과 아브라함 언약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구약 약속된 언약들이 내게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날마다 구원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경제 안정되게 하시고 가정마다 평화를 주옵시며 우리 자녀들도 믿음의 자녀가 많이 배출되게 하시고 영적 자녀를 많이 낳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